This time we will win. This time we'll have to join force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한쪽 리메이크 됐나? 맞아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만들어.
오, 쓰리힐. 와, 토르, 한조. 와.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너 정말 멋지구나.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와, 토르 원챔. 와우.
왜 토르 원챔이야?
개쩐다. 가자.
오, 사, 삼, 이, 일.
맥클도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디바라는 게 낫겠다, 이러면.
거점
모스트잖아, 어쨌든.
비주도 못, 못 쓰면 원챔인가?
트레이서. 저쪽도 브리기트 나오고.
역행 없어요, 역행.
위에 윈선, 위에 윈선.
거점 먹자는데?
어쩌면 한조.
거점에 오지마.
야타 먼저 볼게.
활성화되었습니다.
개핀데. 못 가지? 어, 못 가네. 우리가 그냥 윈스 할까?
토르 버프 먹었네. 여기 설치 원래 안 됐는데.
윈스가 호응유도는 더 나은 것 같은데. 트레 위에 윈선 왔다. 윈선 뭐야? 나 뭐해 죽은 거야? 어어어. 와우.
세 명, 네 명 동.
아, 아까 바로 거점 왔으면 이겼을 텐데.
저거 한조 피오티씨 나오겠다. 앞에 트레 윈스턴 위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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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위에 한조, 위에 한조. 위에 윈스 한조 좀 잡아줄 수 없나? 힐 좀, 힐 좀, 힐러님들 힐 좀.
아,
와, 루시오 진짜 힐 밴이다.
뭘, 아니 뭘 할 수가 없네 진짜. 이건 뭐
야,
음, 탱커를 해도 이게 들어가지 못하니까.
미안해.
한쪽 에피, 한쪽 에피.
일 라운드 패배.
일 라운드 주고 픽 좀 다시 맞춰봅시다.
여기 방어구야.
점수 영 대 일.
픽 좀 다시 맞춰보자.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뭐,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두 시간 했는데 승률이 왜 저러지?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그래, 맥크리가 좀 그나마 낫지. 파라, 파르시, 파르시, 윈스턴, 브리기테, 야타, 한조, 오른쪽 위에. 나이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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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개패, 개패. 나이스. 오른쪽에 한조 있거든, 오른쪽 위에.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우리 뒤에 한조 있는데.
안돼, 개핀데 파라.
뭐야? 야타 에피, 야, 나이스.
자, 다시 해볼까?
아, 어, 나이스.
석양.
비벼, 비벼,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주방 잡았다.
야, 이거 저쪽도 두 명 없어. 까비.
그 정도로 부족해.
어, 앞에 브리기테?
저기 왜 듀오 있는데 왜 듀오 없냐?
힐 좀 넣어주세요. 브리기테 낙사. 가자. 윈스턴.
개핀데.
죽지 않아요.
살려주시나?
어, 좀 오면 안 될까, 얘들아? 거점에 메르시, 메시, 멘시, 한조 갈라서 빠졌어.
젠장.
어.
어디 보자.
와, 낙사할 뻔. 윈선? 어, 뭐야? 아, thank you. 윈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고마워. 다음에 또 석양.
윈선 개핀데?
아, 실수했어.
까비. 파라, 파라, 파라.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파라시 붙었다.
진짜
둠피 우클릭 빠지고. 둠피 우클릭 빠졌어, 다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추가 시간.
나이스. 켄지. <laughs> 와, 브리기테 우클릭에 성강해.
이 라운드 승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점수 일 대 일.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솔직히 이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사회 메타 많이 쓰는데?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서상계에서.
어, 반갑습니다.
어떤 게 더 좋다고 말은 못하겠는데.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나이스. 어, 살리겠다, 근데, 메르시라.
야타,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아, 쉣. 메르시.
바이바이.
안녕하신가?
바이바이.
거점 먹을게, 그냥.
활성화되었습니다.
디 좀. Thank you. 위도, 위도, 위도. 뭐야? 컷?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아, 야타 있어? 야타 있네, 진짜네. 아, 뭐야? 아니, 아, 이 마우스, 마우스 선이 계속 보이네. 미치겠다. 미안해.
어디 의사 없나?
집중, 집중.
치료가 필요해.
어어.
What? What? What?
윈스턴 들어온다.
What? What?
디바, 어, 아파.
자, 다시 해볼까?
우리 위, 위도 죽었어.
저렇게 쓰는 사람이 있구나.
나 궁 있어.
석양이 진다. 짝 말라.
막 이게 낙사를 안 했네. 아깝다. 아, 나이스. 나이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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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교환!
비워봐, 비워봐. 거점 비워봐.
야타 컷, 야타 컷.
저쪽, 저쪽 몇 명 없어. 저쪽 끼케야 세 명이야. 끼케야 세 명이야. 한조 메르시 디바. 위도 곧 올 거야, 근데.
다시 달려볼까?
한조 컷, 한조 컷.
나이스. 야, 거점 계속 먹으면서 싸워. 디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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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추가 시간.
송하나, 송하나. 컷.
안녕하신가?
윈스턴.
야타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나이스. 그래, 우린 할 수 있어.
전원 승리.
야, 진짜 잘하네.
수고하셨습니다.
하. 뭐, 쟁템 맵은 토르가 안 좋으니까.
최고의 플레이. 세 명, 네 명 동시 처치.